왜 오늘은 여러분 사랑이, 사랑은 무엇일까 안 합니까? 사랑은 무엇일까요, 여러분들? 한번 말해보세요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사랑이란 무엇이에요? 뭐긴 뭐야. 화학적 작용에 의한, 예, 종족 번식 보존을 위한, 예. 예, 뇌 속에서 일어나는 화학작용이죠. 예. 추억이 되고 냈던 기억하며 내 주위를 나의 나 볼 때마다 물 저렇게 처먹는 이유가 궁금함. 어떡하라고, 어떻게 마실까? 소중했던 진짜 내 친구도 연애하는데 넌 뭐냐? 뭐 어쩌라고 내보고. 네 친구가 내가 누군 줄 알고 내가 연애하든 말든 네 친구가 내가 뭐 어떻게 해줘야 돼? 네 친구가 연애하는데 왜 나보고 지랄이야 이 씨발. 왜 나보고 지랄인데?
나는 혼자 사냥한.
아, 전화하죠. 무기 있으니까. 아니, 친구야, 지가 하는 것도 아니고 친구가 하는 건데 왜 나보고 난리야. 네 친구가 뭔데? 네 친구 누군데? 내가 모르는데 왜 안 와? 연애 뭐 잘 되시라고 뭐 말해드려라. 음.
면 어떤가?
할로윈 이벤트 뭐 이벤트로 뭐 팩 푸나봐요 또. 음. 혁준 샤워할 때 body wash 몇 번 눌러시냐? 약간 한 다섯 번 정도? 음. 빠빠빠빠빠 사사사 빠바바바박 빠바바박. 어. 얘나 우리처럼 아름다운 다섯 번 똑같아. 몸은 비슷비슷해. body wash 뭐 다 비슷비슷하지. 음. 그냥 뒤집어 씨발.
혁준이 그래도 요즘 모니터 너머로 냄새 안 나서 너무 좋다. 모니터 너머로 냄새가 어떻게 나냐고. 뽀디 시제냐고. 야, 야, 모니터 너머로 어떻게 냄새가 나냐고요.
혼자 사냥.
저기요, 모니터 너머로 어떻게 냄새가 나냐고요. 우리가 창고 보기는 뭘 창고 봐요. 어떻게 넘어가는데 냄새가 임마.
혼자 사냥.
너무합니다. 너무합니다. 당신은 너무합니다. 다루다루다루다름지. 말려고 안 나지. 어떻게 나냐. 음. 한 번 줄었다고 안 나죠. 말리 휘둘휘둘 달섬달섬인데 구구육육이 나지. 구구육육 십팔 되면 이십사 년 나긴 나네. 팩이 전부 다 모았으면 나는데 드로카드는 뭐 그렇게 많이 안 썼기 때문에 지금 다 모여있다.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. 음.
이러면 어떨까?
말리 휘둘만 해도 좀 열받을 것 같긴 해. 근데 지금
나는 마법의 정수다.
음. 나시겠대? 예예. 근데 왜 내고 뽑는 걸까? 뽑은 다음에 해도 되는데 휘둘러치기 이미 있어가지고 상관이 없나? 휘둘러치기 없었으면 좋겠다 진짜로. 어, 얘 없다. 지금 없다. 아니 있나? 휘둘러치기만 있나? 휘둘러치고 얘를 못 잡아서 그냥 뽀뽀하고 생각해보자. 그래. 휘둘러치기 치지 말고. 야이 씨발년아, 씨발년아, 씨발년아. 징표 나와! 씨발. 징표 나와. 징표 나와. 징표 나와. 비슷하구만. 야이 씨발년아! 뭐가 비슷해 이 씨발년아. 개새끼. 되지도 않네 이거. 어.
나는 혼자 사냥.
나는 빅피처를 볼 것이다. 음. 어떻게 한 번 첫 뽑고 아무것도 들어 한 번도 안 만화 범명 맞춰하고 한 번 줄이고 이거가 말이 되냐고. 와, 끝날라고 들어가는 거 맞아 개새끼 저거. 그렇게는 안 되지. 그렇게는 안 되지 마.
아, 달콤한 정수.
아, 휘둘러치기라고 이거. 너 병 있냐 이 씨발년아? 너 병 있냐? 병 있어 이 개새끼야?